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주술회전 스킬들을 전부 다 보여주며 주술회전 안에 있는 모델링들을 하나하나 다 보여줄까 합니다. 일단은 뭐 조금 끌면 지루하니까 빠르게 빠르게 가기 위해서 제 스킬 먼저 보여줄게요. 지금까지 공개된 제 스킬은 딱 두 가지입니다. 원류파! 보이죠? 이쁜 거 이쁜 거. 와, 끝장난다. 두 번째 스킬 천수. 충격파를 날리는 스킬이에요. 충격파를 날리는 그런 느낌이랄까? 어, 천수! 보이고 이러고 이렇게, 아, 위에서 보여줘야겠다. 빠르게 한 번 더. 봤죠? 이런 느낌의 스킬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누굴 거 보여줄 거냐? 이거 뭔지 아시나요? 바로바로 생야 주령입니다. 신기하지? <laughs> 진짜 신기하죠? 이렇게 직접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음, 자, 스킬 보여줄게요. 첫 번째 스킬, 이렇게 날리는 스킬이에요. 뭔가 뭐, 뭐라 해야 되지? 야광 빔? 어, 빔을 날리는 느낌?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이 큰 빔을 내려 찍는 느낌. 위에서 내려오는데 이게 조금, 아, 이게 안 보이네요. 일 인칭에서는. 어, 삼 인칭으로 보면 진짜 이쁜데. 세 번째 스킬도 보여줄게요. 세 번째 스킬이 진짜 이뻐요. 잘 봐요. 슝, 슝. 뭔가 순식간에 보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생야, 생야 주령의 스킬 세 가지를 보여줬고, 다음으로 보여줄 건 누구냐? 다음은 훈입니다. 짜자잔! 하하. 훈이 스킨을 제가 끼고 왔고요. 첫 번째 스킬 보여줄게요. 불타는 부적, 금! 음, 부적이 날아가는 게 보여요. 그쵸? 두 번째 스킬, 가르는 부적 착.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적을 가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빠르게 가르고 나가죠. 관통하는 느낌이에요, 부적이. 그리고 세 번째 스킬, 터지는 부적해. 닿으면 터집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훈이 스킬을 보여주고, 다음은 바로 바로 꼬밥 선생님 그림자 술식입니다. 첫 번째 스킬은 그림자 묶기예요. 그냥 진짜 깔끔하게 적, 적을 묶는 느낌? 어? 어? 에? 내가 묶였네? 어쨌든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묶는 어, <laughs> 내가 묶일 줄은 몰랐네요. 어, 이렇게 묶였네요. 제가 이렇게 묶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림자 걷기, 이거는 진짜 많이 쓰죠? 이렇게 빠르게 순간이동을 하는.
엄청 이쁘죠? 그리고 암전배기. 음, 이렇게 맞는 순간 뭔가 엄청 빠르게 베는 느낌을 주죠. 그리고 암전 흑작도 직접 달려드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게 그림자 칼날이 보여요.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일 텐데. 음, 잘 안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있다. 그리고 그림자 소용돌이 극번으로도 사용이 되죠. 근데 아직 극번은 아직 안 나왔고 소용돌이만 보여줄게요. 이렇게 엄청 높게 소용돌이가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꼬밥까지 보여줬고 다음은 누굴 보여줄 거냐? 옥규입니다. 근데 옥규가 사실 옥규가 직접적으로 싸우는 거는 보여준 적이 없어요. 옥규가 직접적으로 싸우는 걸 보, 보여준 적이 없지만 옥규 스킬은 옥견 소환. 이렇게 소환을 누르면 좌우로 예, 흑과 백이 생기죠. 일단은 제가 흑으로 변신을 해볼게요. 뿅! 자, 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옥견 백 스킬 보여줄게요. 백! 이렇게 달려들면서 어, 글, 할키는 스킬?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백이 될 수 있어요. 이쁘죠? 점프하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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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무는 모션. 앙, 앙. 귀엽죠? 시프트 누름 모션이에요. 자, 한순간에 백으로도 변신을 했습니다. 백, 아니, 백이란다. 흑으로 변신했고요. 흑도 보여줄게요. 흑은 그냥 똑같은 스킬이에요. 색깔이 좀 다른 느낌? 어이구 어이구. 이런 스킬과 똑같은 거예요. 백 스킬이랑 똑같은 느낌. 나중에는 좀 더 강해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어요. 음. 자, 이렇게 옥규 스킬인 흑과 백 스킬까지 다 보여줬고, 다음은 누굴 보여줄 것인가? 아, 근데 이거 여러분 살짝 스포 있어요, 이거. 어, 이게 스킬이, 스킬이 원래 라테 스킬이 좀 구렸어요. 라테 스킬이 좀 구려가지고, 아, 이거를 좀 더 이쁘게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어, 이번에 스킬을 바꿨거든요. 좀 이쁘게 한번 보여줄게요. 일단은 검을 소환하는 자루주법. 이렇게 자루주법을, 검이 들어오는 게 보이죠? 음. 자, 라테 휘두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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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
보여요? 보라색깔 칼날? 그리고 가르기! 가르기! 날리기까지는 아직 스킬이 완성이 안 됐어요. 날리기는 안 써져요. 한번 리메이크가 된 거죠. 스킬이 리메이크가 되었고, 어, 이거는 원래 스포인데 여기서 보여줬습니다. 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호만 남았는데 불더니는 아직 스킬이 공개가 안 돼가지고 불더니는 안 보여줄 거고 미호 보여줄게요. 미호로 변신! 자, 미호 스킬 보여줄게요. 동룡시문! 이렇게 용을 날리는, 독용을 날리는 느낌이죠. 그리고 자독! 이거는 독을 뿌려요. 이렇게. 아, 좀 스킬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다리부터 시작해서 생야, 옥규, 훈이, 미호, 라테, 꼬밥 이렇게 스킬을 다 보여줬고, 아, 채팅에 도리님 스킨을 보여달라고 하는데 보여줄게요. 여러분, 도리 스킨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보이나요? 이거를 날려요. 보이죠? 이걸 엄청 빠르게 날려요. 진짜 날리는 거예요. 근데 도리가 이번에 이 학년으로 나오잖아요. 여기 자세히 보면 일 학년은 넥타이랑 단추 색깔이 빨간색인데 이 학년은 단추 색깔이랑 이런 게 파란색이에요. 이거를 캐치하는 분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캐치했으면 좋겠어요. 네, 나중에는 삼 학년도 나올지도 모릅니다. 도리가 소환하는 주령을 보여줄게요. 여러분, 도리가 소환하는 주령인데 이 친구 시프트 누르잖아요? 그렇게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클릭하면 혓바닥 낼름낼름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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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프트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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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laughs> 귀엽죠? 음. 이런 친구가 하나 더 있어요. 공개된 적이 있는데 이 친구 기억하나요? 라테와 제가 첫 임무를 받은 공간, 그 폐건물 있죠? 거기에 나타났던 주령이에요. 완전 초급 주령으로. 근데 이 친구도 모션이 있어요. 직접 만든 거거든요, 우리 햇님이. 자, 시프트 누르면 이렇게 몸을 감싸는, 그리고 클릭. 뭔가 엄청 가격하게 때리죠? 적을. 이렇게 모션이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스킬들과 모델링들을 다 보여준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공개된 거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셨으니까 다음에는 더 많은 모델링과 스킬들을 보여줄 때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